인디게임 메트로배니아 명작 할로우 나이트, 그 후속작이 8년 만의 기다림 끝에 발매됩니다. 2017년 단 2명으로 이루어진 호주의 인디 개발팀 팀 체리가 개발한 할로우 나이트가 발매되었습니다. 한때는 곤충들의 왕국이었던 신성 둥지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이름 없는 기사로 플레이하게 되죠. 처음에는 갈 수 있는 곳도 한정적이고 전투 능력도 허약한 기사지만 주력자들의 도움과 여러 장비 및 능력을 얻어가며 점차 성장해 나갑니다. 광활한 지하세계를 탐험하고 그 과정에서 왕국이 몰락한 이유와 그 속에 얽힌 비밀을 밝혀내죠. 발매와 동시에 할로우 나이트는 치밀한 맵 디자인, 도전적인 전투와 보스전, 그리고 우울하면서도 아름다운 아트와 BGM으로 호평받았습니다. 특히 섬세하면서도 부드러운 애니메이션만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킬 정도였죠. 또 할로우 나이트는 방대한 콘텐츠와 완성도, 그리고 충실한 사후관리로도 주목받으며 대표적인 인디게임 명작으로 자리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할로우 나이트의 후속작이 8년간의 기다림 끝에 발매됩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이죠. 이번 실크송에서는 전작의 기사 대신 보스이자 핵심 인물이었던 호넷이 주인공을 맡게 되었습니다. 호넷은 기사에 비해 더 빠르고 아크로바틱한 전투 스타일을 보여주죠. 또 실을 이용한 기동과 특수 능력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전작 보스전에서 활용했던 스킬도 구현된다고 하죠. 게임의 무대도 달라졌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지하왕국 신성 둥지가 아닌 귀신 들린 새로운 왕국 팔룸을 탐험하게 되죠. 주인공 호넷은 포로로 잡혀 이곳으로 끌려오면서 게임이 시작하게 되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이곳으로 오게 된 경위나 자신의 혈통과 관련된 미스터리를 하나씩 풀어나가게 됩니다. 시스템에서는 먼저 NPC들이 직접 의뢰를 주는 공식 퀘스트 구조가 도입되었습니다. 전작에서는 별도의 퀘스트 로그가 있다기보다는 우연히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 발견할 수 있는 일종의 이벤트 같은 느낌에 가까웠었지요. 그러나 본작에서는 본격적인 퀘스트 목록 UI가 추가되어 퀘스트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여기에 퀘스트 보상으로 받은 아이템을 크래프팅에 활용할 수도 있지요. 본작에서는 여러 장비를 직접 제작할 수 있어 빌드의 폭도 한층 넓어질 전망입니다. 콘텐츠 볼륨 면에서는 발매 시점에서 이미 다년간의 사후 지원이 끝난 전작과 비슷한 수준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일반 몬스터만 해도 200종에 가까우며 보스전도 40개 이상 준비되었다고 하죠. 여기에 일종의 하드코어 모드인 강철 영혼 모드도 제공됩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초회차 클리어 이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요.
메트로배니아라는 장르는 원래 슈퍼 메트로이드, 월하야상곡 같은 2D 횡스크롤 액션 플랫포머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런 장르적 문법을 3D 액션 RPG로 확장한 작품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바로 데몬즈 소울과 이어지는 다크소울 시리즈, 이른바 소울라이크라고 불리는 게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두 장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된 맵을 탐험하며 처음에는 막혀있던 길을 점차 개방해 나가면서 플레이어의 행동 반경을 넓히는 구조를 공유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차이도 있습니다. 메트로베니아는 새로운 장비나 능력을 얻는 순간이 곧 탐험의 열쇠가 되는 경우가 많고, 소울라이크는 RPG인 만큼 그보다는 캐릭터 성장이나 장비 강화가 보상의 중심에 있죠. 또 메트로베니아는 점프와 그 파생 액션을 연계하는 스타일리시한 플레이에 무게를 두는 반면, 소울라이크는 구르기와 기본 공격 같은 핵심 동작의 정확한 운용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할로우 나이트는 기본적으로는 메트로베니아면서도 곳곳에서 소울라이크의 디자인 철학이 녹아있는 흥미로운 사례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실크송에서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은 2025년 9월 4일 발매됩니다. 플랫폼은 닌텐도 스위치 2, PC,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엑스박스 게임 패스 데이 1에 포함되어 게임 패스 구독 중이라면 별도의 타이틀 구매 없이도 발매 당일부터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입니다.